에휴, 진짜.
그래서 뭐, 어, 이 복귀를 통해 가지고 정상 활동을 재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나를 씹을 놈이 없어. 더 이상 나를 검사하겠다, 어, 저기 조사하겠다는 검사도 없을 거고 그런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장모, 장모 그 귀가와 함께 또 하나의 에, 짓거리를 저질렀어요. 장모 잔고증명 위조에 공모로 했다라고 하는 고발에 대해서 검사도 아닌 경찰이 무혐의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네, 김건희가 최은순 통장 잔고 증명서 위조 공범으로 고발됐지만 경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용산경찰서가 보낸 수사 결과 통지서에 따르면 경찰은 해당 고발건은 불송치 결정된 동일 사건을 재고발한 것으로 범죄 혐의를 입증할 만한 새로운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게 작년 칠월에 고발한 거야.
음, 근데 이제 나왔죠?
근데 딱 사진 올라오자 딱 이렇게 됐잖아. 검찰, 검찰 딱 바뀌고 나니까 바로 경찰에서 불송치 해버리잖아.
아.
자, 중요한 건 뭐 때문에 고발을 당했냐는 거예요. 장모가 통장 잔고 위조를 네 번을 했습니다. 이 네,
그리고 또 김건희 회사의 감사, 그 사람한테.
음. 그 사람은, 이 위조를 해준 사람은 김건희의 대학원 동문이면서, 어, 친한 친구이면서, 어, 한때는 저축은행에 근무, 그게 그 돈을 빼준 저축은행에 근무도 했었고, 그리고 코바나 컨텐츠에서도 근무를 한 적이 있는 사실상 직원 겸 뭐 동업자 겸 뭐 그런 사람이야.
어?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위조를 해줬고요. 이 위조를 행사한 장모는 행사죄가 없었기 때문에 안 살았는데, 위조를 해준 이 사람은 실형을 살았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음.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위조를 한 자체가 범죄다. 근데 그 범죄된 증거를 가지고 대출을 받은 장모는 무죄다라는 건 정말 가짜는 판결이 나왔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장모를 어떻게 알아서 위조를 했겠, 해줬겠냐는 거지. 엄마한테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거를 위조를 해준 거예요.
김건희가 있는 대표로 있는 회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잔고 조작을 자, 김건희 엄마한테 해준 건데 김건희는 아무것도.
음. 그래서 누가 봐더라도 김건희가 연루가 돼 있거나 소개를 했거나 공범일 것 같잖아. 근데 그 이사란 친구가 증언을 이렇게 합니다. 저는요, 김건희는 모르고요. 너무너무 최은순을 좋아해가지고 인간적으로, 이게 다른 거야. 돈 받았다는 얘기도 없어. 인간적으로 최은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자발적으로 해드린 거예요.
아휴,
그래서 제가 형까지 살았지만 저는 아무런 대가도 받은 일도 없고요. 그분이 저한테 시킨 일, 시킨 적도 없어요. 그냥, 어, 그분이 어느 순간에 잔고 조작을 사백억짜리를 만들어주면 기뻐하지 않으실까라고 하는, 어, 그게 사백억이지.
삼백사십구억 원.
<laughs> 사백억짜리 하나를 만들어드리면 기뻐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에 제가 자발적으로 만들어드렸다니까요.
이 증언이 맥힌 거예요.
작년 칠월에 했던 게 지금 결과가 난 거죠.
어. 어떤 미친놈이 지가 형까지 살고 나올 그런 위법한 증서를 만들어주는 거를 오로지 인간적인 호감 내지는 의리 때문에 그렇게 하냐고.
회사 대표의 엄마인데 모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나는 그, 그 최은순이라는 아줌마가 우리 대표 엄마이신 줄을 몰랐다니까?
몰랐어?
그냥 우연히 얼굴만 봤을 뿐인데 너무 잔고증명을 해주고 싶게 생긴 거야.
삼백사십구억 원이나?
어.
어.
막, 오, 막 오백만 원만 받고 아파트 당첨권을 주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
어. 음, 음, 음.
길을 가다 보면.
아.
그런 사람처럼 그냥 딱 만나는 순간 오 신기해.
아.
막 너무 잔고증명 조작해주고 싶어.
어.
금액도 딱 사백억에 안 미치게끔.
어.
왜냐면 이분이 꼭 사백억 정도가 필요할 것 같이 생겼거든. 그래서 삼백구십 몇억 정도를 딱 맞춰가지고 마치 사백억 딱 끊어치면 아 요거 사기 같은데 느낌이 들까봐 뒤에 숫자까지 빼서 삼백구십억짜리로 맞춰주고 싶은 그런 인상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거지.
삼백사십구억이야.
그래서 그러한 짓거리를 해갖고 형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건 아무 죄가 없는 분이야. 내가 이런 잔고 조작을 해드린 내가 나쁜 놈이지. 하지만 그분이 우리 대표 어머니일 줄이야. 어이구 나 이번에 처음 알았네. 이런 이런 정말 잣같은 상황이 경찰한테 일어난 거.
아,
이게 경찰이 안 올려버리면 검찰은 수사를 하고 말고 할 것도 없어지는 거야.
장난 아니야.
이런 놀라운 일들이 복귀와 함께 있었다라는 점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이치 주가조작 항소심 절차가 칠월 중에 마무리되거든요.
네.
어떻게 되겠어?
뭘 어떻게 돼?
<laughs> 아무것도 없겠죠?
어, 아까 얘기랑 똑같, 아까 경찰이 답을 줬잖아.
에휴,
이건 동일한 사건에 대한 또 다른 의혹 제기일 뿐이고, 애초에 원래 수사했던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비록 삼십이억이란 이득이 생겼으나, 이것은 우연히 통장을 이용당해서 생긴, 아, 이십삼억이란 이득이 생겼으나, 이것은 우연히 통장을 이용당해서 생긴 불의의 이득금이므로 이런 부분은 위법사항이 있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정말 또 한 번 충격적인 결과를 이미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억.
이 얼굴 드러낼 때부터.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어, 이름 뭐였죠?
이창수.
어, 출근 첫날에 바로 대면 보고 받았답니다.
이창수 지검장 첫날 출근해갖고 야 우리 이 건희 여사 관련돼서 조사하기로 하 새로운 애들 있잖아. 니네들 와봐봐 라고 해갖고 아니 막 업무 인수인계도 못 받았는데 부임해서 첫날인데 제일 먼저 이걸 불러서 챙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기사 기사.
음.
아이씨,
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제 취임 첫날 첫 출근길에 약식 기자회견을 자처해서 가졌거든요. 김건희 소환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는 업무를 빨리 파악해 수사에 필요한 충분한 조치들을 취할 생각이라고 했고, 또 지휘부 교체로 수사에 차질이 있지 않겠냐는 질문에는 법과 원칙에 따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친윤석열 검사로 불리는 데 대해서는 정치권에서 쓰는 용어에 대해선 동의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난 니들이 뭐라고 하든 아, 안 들리지롱 하고 내가 갈 길 가겠다는 거잖아요.
안 들려, 안 들려.
어.
난 신문도 안 봐, 방송도 안 들어. 난 친윤 아니야. 지금 이러고 얘기한 거지.
친윤 아니야는 아니지.
어?
그래, 나 친윤인데 어쩔 거야.
전혀 아니라고 하죠.
아, 그렇구나.
어.
<laughs> 친윤이라고 하거나 말거나 난 친윤 할 거야. 지금 이러고 하고 있는 거죠.
어. 니들이 어쩔 건데? 뭐 이거잖아요.
그래서 그 디올백 형사 일 부, 그 다음에 도이치모터스 형 반부패 수사 이 부, 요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대면 보도를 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서울의 소리 그 어, 백은, 백은종 대표와 최 목사님이 원래 이십 일 날 나가서 조사를 받기로 돼 있어요.
아이고. 응.
근데 검사 바뀌어버린 거야.
응.
와.
그래서 야, 나 이거 니네들한테 조사 못 받아. 총을 중간에 못 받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자료가 있거든. 더 터트릴 거 있거든. 우리 이거 일단 고검에다가 서울, 서울, 서울 대검에다가 바로 다이렉트로 고발할 거야. 자, 이렇게 했는데 이원석이 아직까지는 여기니까 송경호는 날라갔지만 아직 이원석은 총장이니까 이원석이 이 사건 배당을 어디 두는지 볼게. 또 이거를 합해서 하라고 중앙지검 줄지 아니면 다른 부서나 다른 법원에다 시킬지 아니면 어, 요 사건은 그래도 하던 사람이 해야지 하고 부산에 내려간 송경호를 배정해 줄지 아니면 수원지검에다 넘길지 한번 내가 한번 지켜볼게 라고 하면서 어, 서울중앙지검에다, 중앙지검에 나가기로 한 조사를 거부하고 자료들을 다른 쪽에 넘겨서 재고발하겠다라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이원석 총장을 비판하고 있죠. 네.
뭐 <laughs> 하거나 말거나, 네, 어차피 둘이 합의, 합치해갖고 지금 한 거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원석은 아니 뭐 합의를 했다고 하니까 뭐 했나 보죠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제 검찰 인사를 무리해서 후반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충성할 놈 손들고 이력서 내라고 이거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모아갖고 이제 에, 새로 발령을 내려고 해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총장의 에, 직접적인 사인이 필요해요. 그건 이제 신규로, 신규로 모아갖고 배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 그만둬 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때 도장을 안 찍어주겠다는 거죠. 그러면 새 총장이 나올 때까지 얘네들이 새로 뽑아서 새로운 그 홍위병으로 쓰려고 하는 뭐, 어, 지금 전에 말씀 삼십 기, 삼십일 기 새로운 부장검사들, 요 까라들이 승인을 못 받고 새로 검찰총장 뽑아서 청문회 끝나야 그때 가서 결재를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때 맞춰서 이원석이 사표를 던지려고 지금 사표를 보류를 해놓고 있다라고 하는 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용산에서는 인사가 예고됐었대요. 근데 이원석이 먼저 발표했다는 거예요.
아니지. 용산에서 이런 걸 하려고 했을 때, 송경호 날릴 때 같이 하려고 그랬어. 넉 달 전에. 그때 분명히 법무부 장관한테 가서 하지 말자 그랬어. 그래서 송경석이가 그, 송, 송경석이 살아남은 거야, 서울중앙지검장이.
송경호.
송경호가 살아남은 거예요. 슬슬 또 끝날 때가 된 모양이네요. 송경호가 살아남을 때 그때 뭔가 인사를 하려고 했다 안 한 거를 지금 와가지고 그때 안 한 거 지금 했어. 검찰총장이 하지 말라면 말아야 돼 라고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는 얘기가 뭐냐. 석 달 전에 할라 그럴 때 이미 그때 총장이랑 얘기를 했다니까? 근데 그때 그 얘기는 이런 식으로 날리는 얘기가 아니었잖아. 하지 말자고 반대했잖아. 근데 그때 협의했으니까 지금 석 달 있다가 한 게, 넉 달 있다 하는 게 이상이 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다는 거죠.